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100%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난 중소기업에서 월급 200만원 받는 21살 고졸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보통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 말하니까 별로 와닿지 않고 운을 노력으로 포장한 허황된 말인 것 같죠. 끌어당김 프로젝트는 평범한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실행해보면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험해보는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부자들의 시크릿, 끌어당김의 법칙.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본인의 생각이 끌어당긴 것이다. 원하는 걸 간절히 구하고 이루어질 거라고 한치의 의심 없이 믿어라. 그 생각은 온 우주의 자석이 되어 바라는 것을 끌어온다. 상상은 현실이 된다. 간절히 원하고 그게 내 것이라고 믿으면 현실이 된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보거나 뭐 관련 유튜브 댓글들을 보면은 볼 수 있는 반응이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야, 그게 말이 되냐? 나도 간절히 부자 되고 싶어. 나도 람보르기니 타고 싶어. 근데 그게 생각만 하면 이루어진다고? 안 되던데? 이런 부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맞지. 뭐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겠지. 이렇게 겉으로는 그렇겠지. 이런 식으로 말은 하는데 속에는 의심이 차있는 부류. 뭐 사실 첫 번째랑 같은 부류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단지 겉으로는 긍정적이고 좀 열려있는 척을 하는. 그 마지막 세 번째는 정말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당연하지. 그거 무조건 맞는 말이야. 이렇게 말하고 나서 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본인이 더 신나서 막 얘기를 해요. 이 세 번째의 유형 같은 경우는 현실에서 정말 찾아보기가 힘든 부류예요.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딱 한 명 만나봤어요. 그 친구는 제 주변인들 중에 유일하게 퇴근 후에 눕거나 놀지 않고 자기개발에 몰두하는 친구예요. 이 첫 번째랑 두 번째 케이스는 보통 부자 되고 싶다라는 말과 생각을 침대에 누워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게 덜 간절한 유형인 거죠, 세 번째에 비해서는. 근데 이게 세 번째의 생각이 태생부터 나오는 사람은 거의 없고 이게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확신이거든요. 뭐 예시로 저의 생각 변화를 말씀드리면 한 2년 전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뭐 시키는 것만 하고 놀기만 하던 고등학생인 저에게 이 끌어당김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저는 무조건 1번 아니면 2번 반응이었을 거예요. 제가 언제부터 저의 성공을 100% 확신하고 이 끌어당김 법칙을 믿게 됐냐면, 남들이 퇴근하고 술 먹거나 뭐 스마트폰 보고 잘 때 책상 앞에 앉아서 인터넷으로 물건 팔아보고 유튜브 대본 쓰고 사업 강의 듣고 또 사업을 직접 구상해보고 이런 저의 모습을 되돌아봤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1년 반 전까지는 상상도 못했는데 온라인으로 상품을 판매하고 있었고, 불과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하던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고, 또 3개월 전에는 햄버거를 팔아보겠다고 햄버거 레시피를 연구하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은 2주 전부터 전자책을 쓰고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또 지금부터 두 가지 정도의 사업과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지 이런 것들도 해볼 생각이에요. 뭐 아직 크게 성과가 난 건 하나도 없지만 이 작은 움직임들이 저를 성장시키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한 6개월 정도 간격으로 6개월 전에 저와 6개월 후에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지금은 상상도 못할 무언가를 미래에 제가 하고 있을 거라는 확신, 그렇게 부자가 되고 싶은 이 간절함으로 인한 이 작은 움직임들이 결국 맞물려서 크게 돌아올 거라는 그런 확신이 생긴 거예요.
그렇게 성공한 제 모습을 상상하고 그게 또 동기부여가 되고 그 상상을 현실로 끌어당기려는 노력을 계속하는 그런 선순환이 반복되고 있어요. 사람은 결국 어느 정도 본인이 상상해온 대로 살고 있어요. 보통 사람들한테 본인의 미래를 한번 상상해보라고 하면 뭐 대부분은 대학 가고 취직하고 결혼하고 승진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뭐 슈퍼카, 한강뷰 이런 걸 자신의 미래라고 확고하게 대답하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오히려 그런 생각들을 망상이라 그러면서 떨쳐내려고 하지. 그리고 그 사람들은 결국 아까 본인들이 상상했던 것들을 끌어당겨와서 그 상상했던 모습대로 살고 있어요. 대학 가고 취업하고 결혼하고 뭐 그렇게 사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사람은 어떻게 살든 행복하면 성공이거든요. 근데 그냥 사람은 본인이 목표한 대로 그 안에서 살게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목표가 생각을 바꾸고 그 생각이 습관들을 만들고 그 습관들이 결국에 사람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목표치에 다다르게 되면 사람은 브레이크가 걸리게 되고 안주하면서 살게 돼요 거기에. 그래서 목표는 최대한 크게 남들이 비웃을 만한 그런 목표로 잡으라고 하는 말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상상하고 계신 여러분의 미래는 정말 본인이 원하고 본인이 꿈꿔오고 살고 싶은 그런 목표인가요? 아니면 현실과 타협하고 한계를 낮춰서 정해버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솔직히 지금 가정이 있으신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얘기를 하기가 좀 그런데 저랑 같은 20대이거나 저보다 어린 10대 학생분들이라면 한 번쯤 깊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유튜브로 끌어당김 프로젝트라는 장기 프로젝트를 해볼 생각인데, 이 끌어당김 법칙을 이미 성공한 사람이 얘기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똑같이 정말 평범한 제가 목표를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을 한번 공유를 해보고 싶어요. 일단 제가 지금 이미 제가 상상하고 있는 그런 미래 모습과 그 목표 기간은 다 따로 기록을 해뒀어요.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기간이지만 그 목표에 대해서는 이 프로젝트가 끝나고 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저도 밑밥이라는 걸 좀 깔아 투자 이야기랑 인터뷰도 계속 할 거고, 이 끌어당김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의 생각들이나 새로운 도전, 뭐 진행 상황 이런 것들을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